칠십구 페이지 허경영 본좌님, 천존시대, 지존시대, 인존시대, 신존시대가 뭐예요?
허본좌님, 천존시대, 지존시대, 인존시대, 신존시대가 뭐예요?
천존시대란 하늘의 창조주가 아담, 즉 환웅을 통해 직접 통치하던 십팔 대 시절이야. 그러나 아담의 십육 세 손인 하윌라, 즉 단군이 동방으로 와서 고조선을 세운 사십칠 대가 지존시대야.
그럼 인존시대와 신존시대는 언제예요?
인존시대는 고조선 이후부터 이십 세기까지이고 신존시대는 이십일 세기에 내가 하늘에서 와서 세계를 통일하기 시작하여 천년 기간을 말하는 거야.
신존시대는 왜 신존시대라고 하나요?
이천십일 년 말경부터는 하늘에서 온 내가 직접 대통령이 되어 세계를 통일하고 지구 온도를 일 도 낮추어 지구 위기를 구하고 핵무기 모두를 폐기하게 되는 시대라는 뜻이야. 이제 하늘이 직접 화신을 통하여 바꾸어 나가는 시대야. 이제 하늘에서 직접 지구 위기관리에 관여하는 시대가 된 거야.
왜 하늘이 인간의 일에 직접 화신을 내려보내 지구를 직접 관리하려고 하나요?
지난 백 년간 지구인들이 지구의 평균 온도인 십오 도를 일 도 더 올려서 십육 도를 만든 거야. 지구는 인간과 같아서 삼 도만 올라가면 인류는 모두 죽게 되고 지구는 사망하게 되어 있어. 인간도 삼 도만 올라가면 죽고 일 도만 오르면 몸살을 하는 거야.
천존시대, 지존시대, 인존시대가 끝나고 신존시대가 온 거야. 일. 천존시대, 아담, 즉 환웅이 여자에게서 태어나지 않고 하늘에서 직접 내려왔기에 환웅 십팔 대를 천존시대라고 하는 거야. 이. 지존시대, 아담의 십육 세 손인 하윌라, 즉 단군이 동방으로 와서 고조선을 세워 통치한 사십칠 대를 지존시대라고 해. 삼. 인존시대, 고조선 이후부터 이십 세기까지를 인존시대라고 해. 사. 신존시대, 내가 한국의 대통령이 된 뒤 개헌하여 황제가 되어 세계를 통일하고 천년간을 신존시대라고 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